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아이들 성장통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뭐 특별한 질병은 아니지만 한 번씩은 거치게 되는 성장통.
네.
이게 이유가 따로 없거든요.
없지만 밤마다 아프다고 어, 울거나 떼쓰거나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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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게 울고 하죠.
예, 그래서 병원도 이것 때문에 찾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큰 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통증을 크게 호소하거든요.
음. 아무래도 뭐 특정한 이유 없이 성장기 아이들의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가 뭐 대퇴부라든지 아니면 뭐 무릎 관절 쪽 아니면 종아리 쪽에 이제 통증을 보이게 되거든요.
종아리, 그다음 발목도 아프다고 합니다.
발목도 아프다 그러죠.
네.
그러니까 심한 경우는 밤에 심하게 아파서 잠을 못 자고 중간에 깨서 뭐 주물러 달라고 하고 하거든요.
그렇죠. 주물러 달라고 부모님도 잠을 설치고, 그죠?
음.
예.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이게 밤에 이게 주로 잘 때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게 되기 때문에 뼈가 길어지는 밤 시간에 이게 뼈가 길어지면서 근육이 당겨지는 성장통이 발생이 되거든요.
네. 아, 그게 통증이 발생되는 거군요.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특히 이제 이게 성장통 자체가 사실 나쁜 건 아니에요. 어, 어차피 이제 키가 커가는 사정인데 우리가 이제 먼저 뼈 길이가 먼저 길어지게 되고 주위에는 근육이라든지 인대가 그게 따라가 줘야 되는데 이 친구가 먹는 게 좀 부실해서 아무래도 이제 근육이 살이 되고 근육이 된 걸 제대로 안 먹었다.
그렇죠. 네. 근육이 그런데 그게 안 될 때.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부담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특히 그렇죠. 그 낮에 활동할 때는 많이 뛰어놀고 많이 움직이니까 본인이 모르다가 밤에는 이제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자세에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뭉치고 당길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밤에 성장 호르몬에서 뼈 길이가 길어지는 시간에 근육이 더 당겨지면서 아프다고 생기게 됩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안 자라는 애들, 잘 안 자라는 애들은 사실 성장통도 잘 호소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잘 자란다는 신호인데 이 통증이 좀 심하거나 과할 경우에는 조금 그 부분을 신경 써서 어머님이 뭐 주물러 준다든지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너무 심한 경우에 이 부분 조금 해소되게 뭐 한방 치료를 받는 것이 사실은 조금 필요는 합니다.
음.
그냥 무턱대고 그냥 방치했다가 아이가 밤마다 수면 장애를 호소하거든요. 다리가 아파서요.
음, 그렇죠. 이제 그게 자꾸 한두 번은 뭐, 뭐 그냥 일반적인 거라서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으시지만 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된다 그러면 이걸 좀 해결해 줄 필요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특히 이제 성장통 증상이 나타나면 이때 제일 좋은 거는, 통증이 제일 좋은 거는 따뜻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찜질하라는 거죠.
어, 따뜻한 수건으로 찜질하는 거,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영 좀 가다 그러면 반신욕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네네. 그 요즘 뭐 어머님들이 젖은 수건을 렌즈에 넣고 데폈다가 무릎이나 아픈 부분에 조금 대주는 거, 핫시프라고 하죠.
음.
그런 것들을 조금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통증이 훨씬 어, 완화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먹거리도 조금 더 신경 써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 채소나 과일, 아, 과일은 저희가 이제 그만이니까 채소나 두부, 버섯, 쇠고기 등 이게 칼슘하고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좀 섭취해서 뼈나 근육에 좀 도움되게 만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음.
특히 저희는 이게 성장통 원인을 또 심한 경우는 하초 기체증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항상 기체증을 설명하는데요.
그래서
상중하초 기체증 저희가 준비한 영상에도 있으니 한번 예전 걸 찾아보셔도 되는데요.
음,
오늘 한 번 더 하초 기체증을 설명하자면 배꼽 아래로 순환이 안 돼서 기체증이 뭉쳐 있을 경우에 이렇게 다리가 아프다, 성장통도 심하게 합니다. 근데 성장통 있는 아이들 중에 대부분 소변 대변에도 약간 시원하지 않거나 대변이 너무 묽거나 염소똥 같이 단단하거나 이런 것들이 같이 뭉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성장기 아이들 같은 경우에 원래 이제 대사, 기초대사 외에도 이제 성장 발육에 의해서 생리적으로 원래 다른 사람들, 다른 나이 때보단 열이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 열이 정상적으로 소변이라든지 땀이라든지 바깥으로 배출되면 되는데, 이게 노폐물 쌓이듯이 이게 열이 배출한다고 쌓이, 쌓이게 되면 이게 기체증이 유발됩니다.
땀이나. 그렇죠. 몸 안에 자꾸 쌓이니까 열이. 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더 권해드리는 거는 운동입니다.
아, 그렇죠.
<laughs> 많이 뛰어놀아야 돼요.
이 기체증이 자꾸 몸 안에 생기는데 해소될 길이 없기 때문에 이걸 땀이나 소변을 많이 보려면 물 많이 먹고 운동을 시켜야 되는데 자꾸 요즘 너무 안 움직이고 너무 앉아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열이 빠져나가지 못해서 이게 무릎 같은 데 남아있으면 통증을 호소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 보게 되면 이게 키가 쑥쑥쑥 크는 애들은 다리가 좀 아프다 그러면, 아, 네가 지금 키가 크니까 지금 아프구나.
네.
그래서 너는 이제 먹거리를 조금 더 잘 먹어라. 그냥 근육에 뭐 살도 되고 근육이 되는 뭐 고기도 먹고 아까 야채도 먹고 하게 되면 그 괜찮을 거라 얘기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생각외로 외-, 왜소하고 덩치도 작은 애들이 밤만 되면 아프다는 애들이 많거든요.
네.
그런 애들 보면 활동력이 되게 적은 애들.
네네. 아, 활동을 시켜야 되는데 안 하는구나.
음, 그러니까 움직이지 잘 않는 애들.
예, 예, 그렇죠.
그런 애들은 이제 먹거리뿐만 아니라 운동을 필수적으로 좀 하는 게 좋거든요.
네. 그러면 그 시기에 먹거리하고 운동까지 시키면 확 자랄 수 있는 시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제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키가, 키, 우리가 키가 클 때는 잘 먹어야 되고 적당한 운동도 필요하고 수면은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그렇죠. 예.
숙면을 해야겠죠.
근데 그렇게 움직이면 또 잠도 잘 잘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잘 먹고 잘 뛰어놀고 그다음 잘 배설한 다음에 잘 자면 이 성장의 최고의 어, 그 요소이기 때문에 그걸 좀 지켜주면 제일 좋겠습니다.
이제, 음. 그러니까 운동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뭐냐면 다리가 자꾸 아프니까 어머니들께서 반대로 아, 지금 우리 애가 좀 다리가 안 움직여야 된다 생각하시는데, 그런 애들을 낮에는 더 운동을 좀 시키면서 좀 활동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예. 그렇죠.
이게 성장통의 증상을 그저 성장하면서 나타나는 자연성 통증이라 여기지 마시고, 아이가 성장통에서 불편이라든지 아이가 조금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낀다 그러면 좀 체계적으로 그러니까 관리하고 치료가 필요하면 치료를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방에서도 아까 말씀 하초기체증이라면 다리 쪽으로 해서 순환을 시켜준다든지, 그리고 음식으로만 그게 어렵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기본적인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한약 치료, 치료도 한 번씩 받아주면 아이들 성장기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순환 잘 되는, 네. 그래서 도움 됩니다. 예.
그래서 한번 그런 식으로도 적당하게 한번 그 필요한 시기에 좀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처럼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